샬롬 샬롬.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6월 21일 2025년, 벌써 6월 13일 날 전쟁이 시작됐으니까는 지금 21일 거진 8일 동안 전쟁이 시작되고 또 모든 게 다 스탑됐어요. 그러는데 특별히 텔아비브 쪽으로 지금 미사일이 자꾸 떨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있는데, 제가 여기에 와서 있으면서 정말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이 여기를 보내주신 것 같으네요. 정말 우리가 하고 싶은 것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통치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모든 게 조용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또 걱정이 많고, 그리고 또 밤에 미사일이 와서 그냥 밤잠을 못 자죠. 밤낮 방공호로 들어가야 되고 쉘터로 들어가야 되고, 그런데 이제는 뭐 낮에도 또 미사일이 날라오고 하는데, 정말 많은 미사일이 날라올 때 이렇게 보면은요, 마치 <clears throat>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요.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 정말 우리가 마지막 마지막 하는데 정말 마지막에 살고 있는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또 이런 일을 제가 직접 또 예루살렘에서 또 체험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된다 그럴까요? 또 느껴보지 못했던 것, 그런 거를 또 느끼게 되나요? 그래서 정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했는데, 그리고 또 다섯 처녀의 기름 부음이 무엇인지, 기름 부음이 성령 충만이라는 걸 알고, 그 기름 부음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기름 부음, 예수님에게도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귀들을 쫓으시고 또 큰 일을 하고 다니신 것처럼 정말 우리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되겠다는 것. 그리고 또 여기 있으면서 감사한 거는 지금 여기 시리타월 하면은 인도의 기도집 하면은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 예루살렘에 드나드는 사람. 또 여기서 또 조금만 가면은 한 5분만 걸어가면은 아브라함 기도의 또 집 게스트 하우스가 있는데, 정말 <clears throat> 보통 때는 그냥 뭐 북적북적했어요, 사람들이. 그러는데 게스트 하우스도 한 2년 전에 닫아버렸고, 지금 인도의 기도의 집에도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정말 많은 사람이 왔는데, 지금 이 큰 인도의 기도집 2층, 20층이죠. 20층이 사방으로 다 예루살렘을 내려다 보이는 데다가 해가지고서는 이쪽으로 가면은 감람산이 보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다른 쪽에 이렇게 보이는 쭉 둘러보이고, 그리고 또 예배실이 있고 또 세미나 룸도 있고, 이 큰 룸에 지금 프란시스코 인도에서 온 정말 빌리그램 목사님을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고 밤낮 빌리그램 목사님 설교만 듣는 프란시스코가 여기를 이제 관리하고 계시는데 그분하고 저 혼자만 있어요. 정말 이게 무슨 은혜인지, 네, 정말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이곳에 있게 하시고, 정말 관광객들도 전부 저 육지로 해서, 저 에집트로 해서 다들 가고, 또 한국 대사관에서도 또 자동차를 또 지금 준비해가지고 많이들 다 나가시고 여기 계신 선교사님들도 많이 나가셨어요. 그래서 조용합니다. 그런데 또 이곳에 있으면서 제가 느낀 게 정말 성령 충만이 무엇이고 기름 부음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근데 그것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거 아니죠. 성령 충만도 기름 부음도 그분이 부어주시죠. 사울에게도 부어주신 기름 부음, 예수님한테도 부어주신 그 기름 부음, 정말 그 기름 부음이 저에게 있는지 정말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계획이 25일 날 이제 미국으로 가게 돼 있는데 비행장은 다 닫혀 있는데 아직도 25일 날 아테네로, 그러니까는 저기 그리스로 가는 비행기는 아직 취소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또 만일에 또 취소가 되면은 또 하나님이 여기 또 더 있으라고 하는 걸로 생각하고 더 있기로 해서 마음을 모든 걸 다 내려놓으니까 참 편안하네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아라, 그리고 또 평강이 있을지어다 한 말씀이 여기 오니까는 정말 지금 전쟁 속에서 이제 느껴지네요. 근데 이제 다른 거 할 말이 많지만 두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 바로도 사용해서 정말 모세가 홍해를 가르듯이 이번에 그 이란의 미사일, 그 정말 이스라엘은 마지막까지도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죠. 이란이 얼마나 핵을 만들면서 온 열방을 두려움을 갖다 줘요. 그러는데 그 이스라엘이 그 조그만 나라가 정말 가가지고 그 이란의 핵무기를 파괴시키고 또 거기에 갇혀있던 모든 사람들이 정말 힘들게 알라신을 믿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들 뉴스 봤죠? 길이 막혀 있잖아요. 차들이 전부 테헤란을 피해서 다른 열방으로 가잖아요. 그때 그들이 하나님이 해방시키는 일에 제사장 나라가 쓰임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이스라엘한테 고마워요. 정말 남들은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우리 크리스찬 특별히 샬롬은 알잖아요. 그 일을 정말 온 열방에 그 핵무기로 겁을 주고 있는 그 나라를 제사장 나라, 정말 출애굽기 19장 6절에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정말 그 일로 정말 그 이란과 마주 싸우는 것. 근데 이제 이란에서 그 지금 뭐야 미사일이 많이 날라오잖아요. 그러는데 그때에 그러니까 6월 16일 날 그 동성애 퍼레이드가 크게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핵무기가 그 동성애 그거를 전부 막아버린 거 있죠. 취소시킨 거. 그러니까 그 이란의 핵무기 정말 그 미사일과 드론도 하나님한테 쓰임을 받고 있는 거 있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지금 이 사진에 보이죠. 이 사진에 보이는데 지금 이게 통곡의 벽이에요. 통곡의 벽인데 사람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한 사람도 없죠. 음? 그 한 사람도 없이 그렇게 그 성전에 사람들이 항상 모여서 거기서 얼마나 기도들을 하고 온 열방이 다 오면은 그쪽에서 기도들을 했죠. 음? 거기서 성경책을 들고 토라를 들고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 미사일을 통해서 또 그 드론을 통해 가지고서는 지금 한 사람도 그 성전에 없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물로 씻어서 내 영을 부어주신다고 했는데 정말 그 말이 실감이 나네요. 그들이 그렇게 통곡의 벽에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러더니 죽을까봐 그런 다 어디로 다 피하고 지금 집으로 다 가 있고 또 집에 있으면서도 또 쉘터로 들어가는 그런 일이 있는데 정말 예수님께서 돌 하나도 안 남기고 다 허물라고 그러시고 46년 동안 지신 그 성전을 헐어라. 응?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는다고 그러시고 내가 성전이라고 그랬는데 아직 그 성전을 모르고 그 돌, 그 건물에 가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이란에 미사일이 날아오는 바람에 그 하나님이라고 믿고 성전을 정말 사모하면서 그 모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어디로 갔어요? 다 어디로 갔어요?
그 미사일이 아니었으면 아직도 그 돌 기둥에 가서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그 돌이 예수가 아니라 내가 예수하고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예수라, 내가 곧 온다 하시면서 내가 성전이라는 걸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요번에 그 텅 빈 그 정말 그 통곡의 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이란의 미사일도 쓰면서 하나님이 이들을 깨우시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여기 이렇게 오래 있으면서 뭐 하는 일도 없고 그냥 있는데 하나님이 순간순간 평강을 주실 때마다 감사하고 이것이 내가 성령 받은 정말 표적이구나 이런 감이 들어서 감사하고 또 내가 여기 또 왜 와 있나 그러는데 또 문득 문득 또 어떤 때 또 따라서 또 메시아니 유대인 또 그렇지 않으면 또 히브리인을 만나면은 정말 하나님 성경에 써 있듯이 마땅히 누가복음 12장 12절에 마땅히 할 말을 그때 가르치시라 하시고 또 너희가 잡혀갈 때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라. 그런 것처럼 만나는 사람마다 그때그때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성경 말씀을 또 전하게 되네요. 또 성경 말씀을 또 이렇게 찾아서 또 자기네들 보고 읽어보라 그러고 그래서 있으면서도 또 정말 이사야 40장 1절에 너희는 그들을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로하라 위로하라는 말씀이 또 이루어지고 내가 또 그 말씀 속에서 있는 게 느껴져서 감사하네요. 그래서 요번에 정말 여기 기도 집에 기도실에 가면 제일 마주 보이는 게 감람산 그 스가랴 14장 4절이 점점 더 마음에 와닿고 또 사도행전 1장 9절 11절에도 있죠. 그 발이 그곳에 서고 그가 가신 대로 바로 오신다는 그것을 또 내다보고 또 기도하게 되고 또 그 앞에 또 바로 밑에 또 황금돔이 있어요. 그 바위 돔이 있는데 또 그 바위 돔은 또 하나님이 어떻게 치우실 건가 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혼자 마음속으로 또 그 이란의 핵무기가 또 이렇게 저기 핵무기가 아니라 그 미사일이 막 드론이랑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또 실수로 또 자기들이 자기네들의 도움을 또 파괴하지 않나 이런 또 생각도 해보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정말 첫째 여러분들의 기도로 이렇게 편안합니다. 기도의 능력이 최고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그냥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clears throat> 정말 이렇게 편안하고 정말 여기 한 사람도 없다는 게, 그곳에 내가 있다는 것. 그리고 바로 앞에 또 그냥 그 아브라함의 게스트하우스도 그냥 문을 닫아버리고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또 여기 같이 있던 한 분, 보스턴에 오신 분도 또 육지로 또 저기 자동차를 타고 에집트로 가서 또 비행기를 타고 로마로 해서 보스턴으로 돌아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들 가고 없고, 또 제가 아는 또 저기 뭐야 선교사님 가족도 여기 오래 사셨는데 요번에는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여기서 있게 하고, 또 특별히 감사한 거는 또 외롭지 않게 에코를 또 저기 뭐야 23년에 만나서 또 이렇게 또 같이 이곳에서 같이 쉐어를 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또 성찬식도 하고 샤밧도 예배도 드리고 음식도 같이 해서 먹고 그러고서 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보신 그 성전산 그 통곡의 벽에 그 가득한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는 그 벽, 그 통곡의 벽, 그 건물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에 있는 그 예수와 성령으로 오신 그분, 내가 성전이라고 하시고 우리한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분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그 영접해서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 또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고 그러지 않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듣던 말씀이지만 우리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감사한 거는 또 제가 없는 동안에 저를 또 예루살렘으로 보내시고 하나님이 또 우리 강성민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부족했던 거 채워줘야 될 것을 또 전부 채워주시고 떠나시니까 이 하나님의 시간이 너무나 너무나 황송하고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고 너무나 감사하네요. 이 모든 것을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또 만날 때 또 이제 비행장이 열려서 또 가게 되면 하나님 보내시면은 또 가기로 하고, 또 예수님도 성령이 끌어내시고 밀어내시고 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성령이 밀어내시고 끌어내시는 걸 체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이바이. 또 봐요. 바이바이.